아이씨, 노잼이란 진짜 말이 심하시네, 아이씨. 이 아저씨가. 아, 피카츄 빼고 가야 되나? 여기서 빼는 거 아닐 텐데? 이슬이랑 붙었을 때 피카츄 빼는 걸 거야. 이슬이님은 가출을 했습니다. 그래, 여기 원래 이슬이가 지금 내 뒤에서 따라붙고 있는 거야.
네 품 안에서 세상이 내 것이었던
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얘 수영 가능하지. 맞아, 맞아, 맞아.
오늘 바보처럼 그 자리에서 있는 거야. 비가 내리면 젖으며 오지 않는 너를 기다려.
내리면
나는 행복했어.
에이씨, 어쩌라는 거야.
그 손잡고 걷던 기억에 또 뒤돌아봐 네가 서 있을까
어, 방금 뭐였죠? 됐죠, 됐죠? 아, 역시 천재네요. 됐습니다. 이슬이가 튀어나왔죠? 천재예요, 천재. 나 큰일 났다. 근데 여기서 지금 저장하면 안 되는데? 나 왜 저장했지? 아, 괜찮네요. 저장해도 되네요. 이제 이슬이랑 이렇게 붙어서요. 이제 피카츄 맡겨야 되거든요? 피카츄 맡겨야 돼요. 맡기고 싸우는 거야. 그치? 자, 여기서 샌드 어택. 좋아요. 한 번 더 샌드 어택. 자, 이 샌드. 자, 삼 샌드. 자, 사 샌드. 자, 마지막으로 오 샌드까지 가시고요. 여기서 자, 포켓몬을 버터플로 바꿉니다. 버터플로 바꿔서 버터플이 다시 꿍! 좋습니다. 걸렸죠. 이 다음에 다시 포켓몬을 피존투로 바꿔서요. 자, 워터 건 맞아도 돼요. 여기서 퀵 어택. 좋아요. 한 번 더. 다다다다다다다 퀵 어택. 뭐야 이거.
누구보다 더 사랑스럽던
어, 큰일 났네. 잠깐만. 어, 이거 없앨게요. 일단 이거 없애고. 잠깐만, 큰일 났네. 포켓몬 바꿔야죠. 이걸로 바꾸고 이 친구 다시 이걸로 아시꿍! 괜찮습니다. 독 걸렸고요. 자, 자, 포켓몬을 일단 얘가 할 수 있을 만큼 다 때릴게요. 얘로 할 수 있을 만큼 다 할게. 다 하고 됐지? 그 다음에 얘로 바꿔. 자, 여기서 저장을 이 번을 해주고요. 자, 샌드 어택. 아이씨. <laughs> 자, 포켓몬 바꿔줄게요.
자, 피카츄 맡겨주시고요. 다시 할게. 자, 저장 한번 해주시고요. 독가루 빠시 좋습니다.
오늘 여긴 그대처럼
자, 포켓몬 바꿔주시고요. 괜찮아. 워터 건 정도 걸려도 돼. 샌드 어택. 자, 저장.
괜히 바보처럼 이
자, 샌드 어택. 좋습니다. 저장. 두 번째 샌드 어택. 세 번째.
있는 거야.
좋아. 네 번째.
비가 내리면 흠뻑 젖으면 오지 않는 너를 기다려.
좋아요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. 좋습니다. 이 상태로 다 됐다. 이 상태로 퀵 어택 빠시 잡아줍니다. 이겼죠? 자, 다음 포켓몬이에요. 배워야 되죠? 이거 배우고요. 자, 이번에 다시 포켓몬 일 번 포켓몬 바꿔주고요. 자, 독가루 빠시꾸. 어, 야야야야야, 왜 이래? 독가루 걸어, 걸어주시고 이 상태로 저장. 자, 고스트 빠세. 괜찮, 죽어도 돼요. 자, 바꿔주시고요. 이 상태로 샌드 어택 일 샌드. 좋아, 일 샌드까지는 걸어주시고, 자, 이 샌드, 다시 이 샌드, 다시 이, 다시 이 샌드. 좋습니다. 다시 삼 샌드, 삼 샌드, 다시 삼 샌드, 다시 삼 샌드, 다시 삼 샌드. 어, 미친 거 아니야? 적당히 안 걸려야지 이제. 어머! 왜 안 걸리지? 왜 안 걸릴까? 사기야?
그대의 눈을 보며
자, 좋아요. 삼 샌드.
떨려
자, 사 샌드.
가슴에 설레곤 해.
자, 사 샌드.
그대를 바라보며
자, 이번엔 퀵 어택으로 끝내겠습니다. 빠시. 그리고 독 걸리고 끝나겠죠.
이 멈춰버린
좋아요. 깔끔하게 잡았습니다. 자, 피존토로 잡아주시고요. 이렇게. 다음은 로켓단이 등장을 해요. 자, 포켓몬 데려가야죠. 피카츄 데려가 주시고요.
날 찾아오듯 내게 올
자, 저장을 해주시고 바로 로켓단이랑 싸웁니다. 아보가 나오는데 독 안 걸리죠. 그러므로 슬리퍼 홀드 빠시. 그리고 포켓몬을 당연히 피카츄로 바꿔주십니다. 피카츄로 바꿔주시고 피카츄로 백만 볼트 빠세. 한 번 더, 아야야야, 한 번 더 빠세. 좋습니다. 다음 포켓몬은 또가스. 마찬가지로 이걸로 공격. 마지막 한 번 더도 독가스 빠시꾸 잡아주시면 이슬이까지 깔끔하게 잡아주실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잡아주시고, 자, 다시 한 번 더 말 걸고, 뭐 별다른 내용이 없죠. 로사랑 로이다. 네, 맞아요. 배지 뭐 못 얻었나?
배지 얻었죠? 좋습니다. 레벨 삼십까지 말을 잘 들을 거라고 하네요. 하지만 리자드는 말 안 들어요.
겨울이 지나서
자, 일단 여기까지 깼고요. 여러분 조금 있다가 한 여덟 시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
올 거라 믿
이거 한번 들어가 보자.
하나뿐인
여덟 시에
보물 같은 사랑 꽃처럼 피어나는 내 첫사랑 바라만 봐도 난 울컥.
이게 뭐야? 카이저 블로그 자기, 자기 블로그 홍보한 거야? 자기 블로그 홍보한 거야? 자기 블로그를 홍보한 거네요. <laughs>
그댈 지켜줄게요. 나는 그대뿐인데 그대만 있으면 난 괜찮은데 내 생에 단 하나뿐인 첫사랑
피키님 안녕하세요. 저 조금 있다가 이거 뭐야 이건 또 조금 있다가 여덟 시에 다시 시작할 거거든요. 여덟 시에 다시 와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눈물이 나.
뭐 아무튼 이런, 이런, 이렇게 홍보를 해줬네. 고맙다. 고맙네. 이제 안농이의 추천을 받으면 돼. 오케이. 그럼 여러분 제설이 방송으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. 제설이 방송 많이 시청해주세요. 나는 좀 쉬자. 에이!
크리스마스 연말에 다들 들떠 있는데 약속도 없이 외롭고 붕 뜬 기분 탁자 위에 오래된 방은 퍽퍽해.
배고파. 행동이 쳤어 그거? 절대 추천 안 해?
친구는 하루를 자랑하기 바쁘네.
바쁘네 대낮부터 날아준 얄미운 이불.
대낮부터 날 안아준 얄미운 이불 케이크 같아.
이따 보자.
작은 방 안은 답답해.
내려와요. 눈이 내려와. 전 게임할 건데요. 엔디에스 게임이요? 아, 알겠습니다. 캐, 캐리디오님도 방송하시는 분인가? 가야겠다. 어떻게 하지? 봐봐봐요. 봐봐봐요. 방송 못 봐. 다음에 봅시다, 여러분.